안녕하세요. 이 시간에는 그 삼국지에 나오는 그 유명한 도원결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한자를 보시겠습니다. 도는 복숭아도, 원은 동산원, 결은 맺을 결, 의는 의리 의입니다. 이 복숭아 그 정원에서 의형제를 맺다 그런 내용인데요. 그 유비와 관우와 장비가 그 셋이 의형제를 맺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. 이 도원결의는 유비, 관우, 장비가 이 복숭아 밭에서 의형제를 맺었다는 그 이야기인데요. 지금은 그 뜻이 맞는 사람끼리 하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행동을 같이 할 것을 약속한다는 그런 뜻이 되었습니다. 이 한나라 말기 그 황건적의 난이 일어나 나라 전체가 시끄러울 때 유비는 그 한나라 그 왕조를 되찾겠다는 큰 뜻을 품고 이 도원에서 관우, 장비 이 세 사람이 향을 피우고 절을 하며 맹세를 하였습니다. 위로는 국가에 보답하고 아래로는 백성을 편안하게 하리라 하면서 천지신명께 고했습니다. 그리고 같은 해, 같은 달, 같은 날 함께 죽기로 맹세하며 의형제를 맺었던 것입니다. 도원결의 이 내용이 나오는 이 삼국지는 위나라, 촉나라, 오나라 이 삼국의 역사를 바탕으로 이어 내려온 이야기들을 이 나관중이라는 사람이 이 장편 소설로 재구성한 것입니다. 이 소설을 쓴 나관중은 후한 황실의 혈통을 계승했다는 유비를 중심으로 이 삼국의 분립과 대립의 역사를 서술하였는데, 유비가 이 관우 장비와 함께 도원에서 결의하여 의형제를 맺은 내용을 이야기의 첫머리로 삼고 있습니다. 이 시간에는 뜻이 맞는 사람끼리 목적을 이루기 위해 행동을 같이 할 것을 약속한다는 도원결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